그러니까 인테리어와 그 경매가 손을 잡으면 굉장히 무서운 것 같아요. 이게 두 개가 선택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. 아까 그 지인이라고 하는 분은 어떤 급매 물건을 내가 사서 어, 괜찮게 인테리어를 정말로 어떤 도매가로 한 다음에 팔았을 때 이득이 재밌더라 라고 했잖아요.
어,
근데 그 급매가 사서 인테리어 해서 이익이 재밌다고 하면 그 급매가보다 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경매 아닙니까?
음,
응. 경매가 싫은 거지. 예, 예, 경매가 두려운 거예요, 그거는.
그렇죠. 그렇죠.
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양서 씨가 일찍이 제가 말씀드렸던 거예요. 경매로 매수해가지고 인테리어를 저렴하게 또 디자이너블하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수인하고 임차인의 마음을 흔들어 버리면 되는 거예요. 음. 좋은 미끼를 써가지고 딱 낚싯대를 던져놓은 거라니까, 그거는. 네. 그래서 트렌드에 맞는 어떤 디자인이 무엇인지, 예, 과거에는 체리 색깔이었다면 지금 무슨 색깔인지, 어떤 분위기, 뭐 조명은 무슨 칼라, 뭐 이거 어떻게, 뭐 저는 최근에 그 유행했었던 레일식 어떤 조명 별로 마음에 안 들거든요. 뭐 전시장에 이런 것도 흉내내고 그런 건데 조금 마음이 좀 안 들어. 레일 너무 투박해 보이고 조금 더 그 세련된 거 서점에 가서, 요즘 서점에 가서 그런 인테리어 책 보면은 비닐로 포장돼가지고 뜯어보지도 못하게 돼 있습니다. 예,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어, 저렴하게 할 수 있는 업자들을 섭외하는 게 굉장히 유명하고, 다가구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노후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 금액이 굉장히 낮거든요.
음.
그잖아요. 예, 싸게 받을 수 있거든. 다가구는 어, 명도에 대한 부담이 좀 커요. 권리 분석에 있어서도 약간의 예, 깔끄러운 게 좀 있어요.
그건 뭐 우리 대표님께서 든든하게 <laughs> 항상 서포트를 해주시니까
아니, 스스로 전문가가 되시든지. <laughs> 언제까지 나하고 끈을 묶어 스스로 이제 하셔야죠.
그 평생 같이 가요.
음, 스스로 딱 해보시고, 어, 이 사건 내가 입찰하려고 합니다.
네.
권리 분석해보니까 안전한데 당신의 생각은 어떻소?
음.
이렇게 물어봐 주면 좋겠어요. 앞으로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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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권리 분석 어, 어떻게 내가 잘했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, 내가 보자 확실, 완벽하다, 확실하다, 이렇게 자신 있게, 틀려도 좋으니까 해치지 않을 테니까 그렇게 해보십시오.
아, 네.
그래야지 그 독립심이 생겨. 나중에 안 그러면 저는 계속 저랑 같이 평생 사셔야 돼요.
할 생각이 없는데.
당신이 여자일 때는 좋은데. <laughs>
아, 제가 어, 그 어저께 그 어저께 이제 대표님이랑 통화를 좀 한참 했었거든요. 최근에 또 비슷하게.
네, 그렇죠.
그래서 그, 어, 좀 사례를 같이 우리 이제 평생들끼리 알면 좋을 것 같아서.
말씀을 드리는데, 예전에 제가 중식 형님한테도 <clears throat> 그 한번 도움을 받았던 내용인데, 이제 국민주택 이상의 것을 법인으로 낙찰을 받았을 때 부가세가 발생이 되는 건이 있거든요.
건물분에 대해서.
건물분에 대해서. 그러니까 토지분에 대해서는 빠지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제가 한 사억짜리 이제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, 이제 뭐 토지, 그냥 토지 반반이라고 보면 <clears throat> 한 오십 퍼센트가 건물분이라고 보면 이제 한 이억에 십 퍼센트는 이천만 원을 매매를 함과 동시에 이제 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사실은 부가세는 사는 사람이 내는 건데, 사는 사람이 제가 법인이란 이유만으로 부가세를 내면서 살 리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이제 제가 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. 근데 그때 이제 <clears throat> 어, 국세청에다가 물어봤더니 국세청에서는 어, 사례가 있다. 임대로 놓으면 사례가 있다. 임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어, 임대사업, 임대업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면세사업이기 때문에 부가세를 안 내도 되더라. 이런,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정도만 얘기를 했어요. 국세청 담당자가. 그래서 내가 그럼 그 내용이 나한테 적용이 됩니까? 그러니까 당신한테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나는 모릅니다. 그냥 사례가 있다는 것까지만 알려주겠다는. 그래서 아니, 그럼 그 내용으로 내가 어떻게 의사 판단을 하냐. 그러니까 그건 알아서 하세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결국은 이제 임대를 놨어요. 매매를 안 하고 낙찰을 받고 나서 임대를 놓고 지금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이제 좀 사겠다라는 사람 제가 어, 나타났어요.
아, 나타났어요? 오.
근데 문제는 어, 지금 매매 계약이 안 끝났거든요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임대 계약이 안 끝났거든요. 내년 사월까지니까. 근데 지금 이제 사겠다는 사람이 와, 이제 왔어요. <clears throat> 영상을 보고서 이제 집이 괜찮아 사고 싶다라고 하는데 이걸 지금 팔았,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제가 상황 판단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지금 있는 임차인을 어떻게 해야 되나? 아니면 지금 새로 들어오려고 이제 집을 사겠다라는 사람을 뭐 어떻게 해야 되나? 이게 상황 판단이 안 돼가지고 이제 대표님한테 요청을 했죠. 이 상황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냐. 이제 대표님이 저한테 딱 조언해 주신 게 일단 어, 나머지 다 차지하고 첫 번째로는 세무사하고 먼저 얘기를 해라. 세무사한테서 이게 어, 면세로 가능한지 부가세를 안 낼 수 있는 부분인지를 확답을 받아야 된다 얘기를 했어요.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몇 가지 스텝을 딱딱 정해줬어요. 이거 확인하고 그 다음 이거 확인하고 이거 확인해라. 그래서 이제 세무사한테 딱 전화를 했더니 세무사가 약간 뜨뜻미지근하게 얘기를 해요. 이거 아니 그 임대를 놓고 나서 그러니까 국세청이 대답한 거하고 제 세무사하고 얘기하는 거 똑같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. 그 세무 임대를 놓고 나면 어, 부가세를 안 낸다라고 하는 거는 좀 장기간으로 했을 때 얘기다. 근데 당시처럼 이렇게 된 상황에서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겠다 결국은. 근데 거의 안 될, 안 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손 잘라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된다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당신 우리 세무사님께서 나를 위해서 좀 알아봐야 알아봐 달라. 희망의 끈을 나한테 달라. 내가 이거 이천만 원 그냥 공짜로 하늘에 던지게 생겼다.
그랬더니 그럼 알아는 보겠다. 그래서 그렇지만 기대하지 마세요. 자꾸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나한테 실망을 줘야지 자꾸 왜 그렇게 기대를 하지 말라고 하냐.
리스크니까.
당신이 좀 최선을 다해서 좀 도와달라. 이렇게 하면서 전화를 끊었는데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마음이 조마조마한 거죠. 그다음에 이제 도 대표님이 또 다시 콜을 했어요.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무사한테 별로 그렇게 긍정적인 반응이 안 온다. 그랬더니 이제 도 대표님이 도 대표님이 이제 세무사 쪽에서 얘기를 저는 좀 확인을 해봐 주십시오라고 요청을 드리려고 했었던 건데, 일단 그거는 그러한 옵션은 좀 맨 마지막으로 두고, 첫 번째는 시중에 있는 세무사들을 다 그냥 몇 군데를 통해서 전화를 해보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인터넷 네이버로 찾아가지고 세무사를 한 네 명 정도한테 그냥 무작위로 전화를 해봤어요. 근데 저는 상담 안 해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것도 약간 스킬인 것 같아요. 아, 그냥 저는 이렇게 하면 당연히 아, 그거는 전문가적인 돈을 수익, 돈을 내고 상담을 해드려야 됩니다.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냥 세무사들한테 그냥 무작위로 전화를 해가지고 하, 했더니 일단은 세무사가 안 받아요. 전화를 하면. 그러면 안 받고 보통 이제 어드, 아니, 어드민님이 받아요.
직원.
그럼 어드민한테 이제 이런 상황을 얘기를 하면서 그것도 처음에는 되게 더듬더듬 하다가 한 두 번째 정도니까 이제 입에 붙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얘가 물게끔. 그래서 이제 뭐 기장도 막 이렇게 막, 막 썩어가면서 얘기하니까 세무사한테 연결을 시켜주더라고요. 그래서 세무사한테 이제 하니까 한 두, 대부분이 한 네 군데 했는데 세 명은 다 몰라요. 이런 내용에 대해서. 다 몰라. 잘 모르겠대.
안타깝, 안타깝다.
어, 잘 모르겠대. 그래서 두 명은 그냥 패스가 됐고, 한 명은, 한 명은 이제, 한 명은 자기가 확인해 보겠다. 그래서 그리고, 그리고 또 나머지 하나는 아, 이거에 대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친절하게 막 설명을 해주더라고요.
네네네. 네.
근데 그래서 일단 한 명이라도 긍정적인 반응이 와서 이거는 어떠 어떠 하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시려고 하-, 해가지고 그럼 내가 당신을 조만간 기장까지 다 맡기겠다, 찾아가겠다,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는 끊었어요.
네네네.
그런데 아까 세 번째 했던 사람은 이제 저한테 법령까지 다 확인을 해가지고 실제 내용이 이렇습니다.
네네.
가능성이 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왜, 왜 이렇게 이렇게 됐는지 그 설명을 다 해주더라고요.
네네.
이거는 원래는 뭐, 뭐 임대업, 이거 나중에 이제 그 매매업으로 된 상태에서는 이거 국민주택 이상은 부가세를 내야 되고, 임대업에 대해서는 다른 방안이 있는데, 이게 임대업이라는 내 사업자가 임대업이라는 걸 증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과거에 매매업을 막 했던 사례가 있으면 이제 아, 이게 안 먹히는 거고, 증명을 이제 국세청에 이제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 내가 어떻게 모양을 만드느냐의 나름이에요. 법령이 딱 되어 있는 게 아니라.
음, 음. 가능성이 있다.
어, 근데 그거, 그 모양을 이제 세무사하고 같이 맞추는 건데, 안타깝게도 내 세무사는 이거에 대해서 좀 회의적으로 계속 태도를 취하고 있는 거고, 다른 세무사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제가 이제 요 내용을 가지고 대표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제 세무사한테 이제 얘기를 해봤죠.
음. 모른다. 네. 모른다.
그 딱 얘기하니까 세무사, 처음에는 세무사한테 얘기만 들었어요. 그러니까 세무사가 역시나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들은 내용이 있으니까 이러 이러 이래서 법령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 지인이 얘기를 하던데요. 그랬더니 어 그러면 가능성이 있겠네 이렇게 되는 거야. <laughs> 내가 와 내가 이게 <laughs> 그런데 그 사람한테 더욱 더 제가 더 약간 실망한 건, 실망인 건 아니지만 그 기장료가 조금 제가 돈을, 전 사실 그 작은 돈에 그렇게 큰 연연하지 않았거든요.
내가 이놈을 진짜 망치를 들고 쫓아가든가 해야지. <laughs>
근데 친절하게 설명해 주면 기장료도 더 싸. 그러니까 아, 이, 이 사람, 어, 얘를 붙잡, 이 사람을 붙잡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
갈등이 내리구나.
대표님이 딱 해주신 대로 하니까 상황이 좀, 좀 국면이 전환이 됐어요.
음.
완전히 그냥 코 끌려듯이 끌려다녔잖아요.
근데 그게 가능하네요, 그러니까.
어, 가능해요.
감정이. 음.
가능하는 걸로 지금 현재는 그렇게.
가능해요. 다, 다른 조치를 안 해도 가능해요.
아, 근데 일단은 그거 내 뭐, 내가 이게 임대업이라는 거를 보여주려면 최소한 임대 기간 동안은 유지를 해야 돼요.
음.
그러니까 임대 기간을 제가 일 년 임, 임대차 계약을 했, 했거든요. 그럼 임대차 계약은 유지를 해야지 그래도 얘가 임대를 할 의향이 있네.
음. 했다.
해, 임대를 했네. 근데 지금 그건 하라고 이제 세무사가 조언을 해주는 거고.
그걸 지나야 된다. 그러니까. 아.